제1원인. 역경을 이기려면 먼저 자신을 이겨라. 나를 따르기 원하는 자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마태복음 5장 48절 라는 것이니라. 많은 것을 이루려면 먼저 그럴 만한 자격을 갖춘 사람이 되어야 하느니라. 온전한 성품을 갖출 때 행하는 것, 잘 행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결과를 맺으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모든 것이 잘 되리라. 기도로 꽉 찬 하루, 나를 향한 하루, 나를 향한 미소로 가득한 하루를 살아라. 사람들이 하늘에 계신 너와 내 아버지를 제1원인이라 부르나니 따스한 서광, 일몰의 빛깔, 아름다운 꽃들, 수면의 미광, 모든 예정된 기쁨의 제1원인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주목하라.